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쾌속 질주하는 LG화학 배터리, 미중 1위 자동차 기업 GM 지리자동차와 배터리 합작사 설립, 세계 전역으로 공급망 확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쾌속 질주하는 LG화학 배터리, 미중 1위 자동차 기업 GM 지리자동차와 배터리 합작법인 설립, 세계 전역으로 공급망 확대. 지금 LG화학이 GM과 배터리 합작사를 설립한다라는 이 내용인데요. 두 회사의 합작법인은 미국 오하이오주 로즈타운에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하였다고 합니다. 이곳은 GM의 생산 공장이 있었던 지역이었는데 GM의 생산 공장은 다른 회사로 이미 팔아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근처에 배터리 합작사 공장을 다시 짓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합작법인의 지분율은 50대 50이고요. LG화학과 GM은 각각 1조 원을 투자하고 이후에 7천억 원을 추가로 다시 투자한다라는 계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연간 30기가와트 아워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해 GM에 단독으로 공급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양은 전기차 기준으로 최소 40만 대 규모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거, 로즈타운이 왜 로즈타운에 여기에 이 배터리 공장을 만드냐라고 보면 GM이 53년간 운영했던 자동차 공장이 있었던 곳으로 클리블랜드 근교에 있으며 자동차 도시 디트로이트와 220km 떨어진 곳입니다. 이곳에 배터리 공장의 신축으로 GM에서 근무하였던 노동자의 일부를 흡수하기로 했던 것이 중요 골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월 5일 날 합작법인 설립을 발표를 했는데요. 장소는 미시간주 GM 글로벌 테크 센터, 말하자면 지금 로즈타운하고 그렇게 멀지 않는 곳입니다. 이곳에 신학철 LG화학 부회장과 메리베라 GM 회장이 참석하였는데, 메리베라 GM 회장은 이 자리에서 LG화학과 합작법인 설립으로 고객 부응에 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발표를 했고, 미래를 향해 가는 과정에 LG화학을 파트너로 맞이하게 돼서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 눈여겨봐야 될 것은 완성차 업체의 최고 경영자 CEO가 공식 석장에서 특정 부품 업체를 극찬한 것이 매우 이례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GM과 LG화학, 특히 LG화학의 이런 배터리 공장이 GM에게 얼마나 중요한 위치가 되는 건지 다시 한번 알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LG화학은 중국 1위 자동차 업체인 지리자동차와 합작법인을 또 설립을 했는데, 이것은 작년 중반입니다. 2019년도 6월 12일 날 LG화학은 중국의 1위 자동차 업체인 지리자동차와 전기차 합작법인을 또 설립하게 됐습니다. 중국 저장성 닝보시에 위치한 지리자동차 연구원에서 김종현 LG화학 전지사업본부장 사장님이세요. 펑친핑 지리자동차 부총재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합작법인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합작법인의 지분율은 GM과 마찬가지로 50대 50이고 LG화학과 지리자동차는 각각 1,034억 원씩 출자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합작법인의 공장은 2021년 말까지 준공 예정이며 10기가와트 아워 규모의 배터리를 생산하여 2022년 지리자동차와 볼보를 포함한 자회사의 중국 출시 전기차에 공급될 예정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이 중요한 해인데요. 이 2022년 이 해가 자동차 보조금을 중단한다고 발표했던 해인데 지금 이런 중단 발표가 또 바뀐다라는 그런 내용이 지금 나와 있어서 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가 되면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G화학이 글로벌 자동차 브랜드에 배터리 공급한다라는 또 내용도 있었는데요. LG화학의 전기차 배터리는 글로벌 자동차 회사의 차량에도 지금 탑재될 예정입니다. 한국 공장에서는 현대기아차에, 중국 공장에서는 지리자동차, 테슬라, 그리고 미국 공장에서는 GM, 포드, 크라이슬러, 폴란드 공장에서는 폭스바겐, 아우디, 메르세데스-벤츠, 르노, 볼보, 재규어 등에 지금 공급될 예정입니다. 즉 글로벌 상위 20개 자동차 회사 중에서 13개 회사가 LG화학의 배터리가 공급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한국에 있고요. 미국에는 미시간주 홀랜드시와 이번에 합작법인으로 설립되고 있는 로즈타운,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강소성 남경시와 또한 지리자동차는 어디에 지금 설립을 해야 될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또 하나 설립된다라는 거고요. 폴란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데 이런 폴란드에 설립을 해서 유럽 전역으로 지금 공급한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LG화학의 배터리 사업이 급속히 덩치가 커져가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알아보면 LG화학의 배터리 사업은 미국, 중국 1위 자동차 업체들과 손을 잡으면서 덩치가 급격히 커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LG화학 배터리 생산 규모를 보면 2019년도 같은 경우는 70기가와트 아워, 그리고 2020년과 같은 경우는 100기가와트 아워까지 이 생산 능력이 늘어나고 2023년까지는 200기가와트 아워까지 이 생산 능력이 급격하게 늘어날 전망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의 배터리 매출 규모도 이에 비례해서 증가를 하게 되겠는데요. 2019년도 같은 경우는 9조 원, 그리고 2024년까지는 30조 원까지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2019년도를 비례해 보면 2024년도는 3배 이상 급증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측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LG화학의 현재 전기차 배터리 수주 잔액을 한번 보면 150조 원까지 돼서 지금 여력이 충분하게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LG화학의 배터리가 순이익이 아직은 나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지금 올해를 기점으로 이게 순이익으로 지금 바뀔 것이다 라고 그런 예측이 지금 많은데요. 그래서 이 LG화학의 배터리 사업부가 비야드를 넘어서 3위까지 진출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에너지 시장 조사 업체인 SNE 리서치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LG전자는 2019년 전기차용 배터리 부문에서 중국의 CATL, 일본의 파나소닉에 이어서 중국 BYD를 제치고 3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G화학이 GM과 지리자동차 합작법인의 설립의 의의를 한번 보면, GM의 합작을 계기로 해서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LG화학은 한 단계 더 도약했다라는 거죠. 특히 지리자동차의 합작은 중국에서 전기차 자동차 보조금 폐지 소식 이후에 나온 것으로서 합작법인으로서 중국 내에서 LG화학의 기술을 또한 인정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G화학의 GM 지리자동차의 맞손으로 배터리 사업에 날개를 단 형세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는 LG화학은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의 러브콜에 화답하면서 서로의 이해가 맞아떨어져 가게 된 것이죠. 특히 GM과 같은 경우는 지금 노동자들이 굉장히 심하게 파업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이 노동자들을 흡수하면서 이 파업이 거의 중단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GM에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고, 특히 지리자동차와 같은 경우는 그 보조금 중단 이 소식이 나오면서 더욱더 좋은 배터리 업체를 구하는 가운데 이렇게 LG화학과 맞손이 돼 있는, 이렇게 서로의 이해가 맞아떨어진 결과가 된 겁니다. 그래서 향후 급속히 커질 전기차 시장에서 LG화학은 향후 안정된 수요처, 그리고 글로벌 자동차 입장에서는 안정된 공급처가 필요한 상황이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서로의 필요한 것을 긁어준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전기차의 생산 때문에 필요한 안정적인 배터리 공급체가 가장 큰 내용이 되겠습니다.
SNE 리서치에서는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전기차 생산이 올해 200만 대를 넘어서 2030년도에는 전체 자동차 중 전기차 비중이 30% 이상에 이를 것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 제 예상은 그것보다 더 뛰어날 것이다. 물론 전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는 전기차의 비중을 보면 한 30% 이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판매되고 있는 신규 자동차의 비중을 보면 전기차로 급속한 변화를 지금 이뤄가고 있는 중이죠. 이렇게 급격히 커지는 전기차 시장에서 자동차 업체 등은 안정적인 배터리 공급의 확보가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화두 때문에 서로의 필요한 부분이 지금 채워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GM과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LG화학의 배터리가 많이 적용이 되었던 회사인데요. LG화학은 GM이 볼트를 출시한 2009년도부터 10년 넘게 볼트의 배터리를 독자 공급을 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270만 대 이상의 전기차에 배터리를 납품하면서 품질과 안정성을 GM에서 특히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LG화학의 배터리가 특히 인정을 받는 이유는 LG화학은 매년 매출의 3에서 4%인 1조 원 이상을 R&D에 쏟아붓고 있다는 거죠. 회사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배터리 분야 R&D 투자만 1조 3천억 원으로 국내 화학기업 중 규모와 매출 대비 비중이 매우 높다. 또한 2차 전지 분야에서만 17,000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이런 전기차 배터리 업계에서도 굉장히 선두주자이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의 미래를 위한 청사진을 한번 보면 LG화학은 배터리 사업뿐만 아니라 석유화학, 첨단 소재, 생명과학 등 기존 사업 부문도 함께 성장하며 글로벌 top5로 도약한다라는 지금 청사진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LG화학의 신학철 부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강한 회사를 더 강하게 만들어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초석으로 삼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LG화학 같은 경우는 LCD 부분에 유리기판을 공급을 했었는데 이것도 다 중국으로 넘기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죠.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은 넘기고 필요한 부분을 세워서 더욱더 강한 기업으로 성장시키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024년까지 LG화학 매출을 59조 원으로 키워서 글로벌 top5 화학기업으로 도약시키겠다라고 지금 LG화학의 신학철 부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LG화학이 GM과 지리자동차 이 회사들이 각각 중국에서 1위 그리고 미국에서 1위 업체이죠. 이런 회사들과 같이 협력해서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배터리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서로가 윈윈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중국의 상황은 지금 약간씩은 변화가고 있죠. 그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LG화학이 더욱더 성장하고 세계 속의 LG가 더욱더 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